이게 다거든요, 우리. <laughs> 이 100이 단데. 아, 더 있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죽었어. 오니시 유키나카가 사령관인 것 같군요. 일단 저게 주력 몇 명을 잘라놔가지고 쟤네들은 모아봤자 한계가 있고, 일단 도요토미 히데요시 내가 잡고 있는 게 굉장히 커요. 그 와중에 연회연은 선조 클라스. 처맞을라고 이 자식이. 죽고 싶니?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이 자식이 연회를 쳐열고 있고. 내가 보병 대형 유지 여기다 채워놨어? 네, 안녕하세요. 새 수도는 인천에 열리는 것인가? 인천은 그 백제 만들어지기 전에 온조 말고 온조 동생이 갔다가 말아먹은 데가 인천 아닌가? 나라 말아먹는 거 아니야? 땅이 작아지고. 아, 네, 온조 형이었나? 동생이 아니라? 기류가 나라 말아먹은 데가 인천인데 땅 짭짤해가지고 나라 말아먹는 거 아닌가? 네, 미추홀이란 이름은 기억이 안 났었는데 인천은 기억이 났네요. 포카치 먹고 싶다. 짭짤하니까. 짭짤하다니까 포카칩이 생각나다니. 당신은 도덕책. 잡아, 다 잡아.
바이킹 약탈자가 여기있네. 근데 이거 바이킹 쪽에 최고 티어가 아니라 그냥 그 이쪽에 있는 외놈 그 뭐야 약탈자들이죠. 돈은 많이 벌었는데 한번 유럽을 갔다 오고 싶은데 그 사이에 수도가 뚫릴 것 같아. 유럽을 한번 갔다 와가지고 징집병을 더 가지고 오고 싶은데 그 사이에 수도가 뚫릴 것 같아가지고 갔다 오지 못하겠는데. 내가 있으면 평양이 이길 수 있는데 막을 수 있는데 내가 없으면 못 막을 것 같아가지고. 이리와 이 짜식아. 그래. 저 녀석이 마치 널 도와줄 것 같지 않니? 안 도와줘 멍청아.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근데 웬 마을 맵? 경찰병이 돌아와 보고하기에 적들은 마을 너머에 있습니다. 주민들은 공포에 질려 모두 도망가듯 합니다. 우린 당신을 혼자 중얼거렸다. 우린 이게 최강이 될 것이다. 여기서 갑자기 중2병? 해양 털리면 임시정부가 있는 거 아닌가요? 맞죠? 근데 저거는 뭐 정식적인 영토가 아니니 사실상 조선의 영토는 남지 않는 거죠. 신조선을 건국하는 건가? 고구려가 망하고 발해가 건국됐듯이 신조선이. 알고 있어요. 그거는 부술 수 있는 거는. 아, 물어본 거예요? 부술 수 있어요 나중에. 이거는 애들 티어가 낮으니까 애들 경험치로 주자. 내가 먹지 말고. 이들 뭉쳐서 와야지 이놈들아. 뭐하고 있는 거야? 뭉쳐서 와야지 이 자식들이.
악당 뭉쳐가 이 자식들아. 빨리빨리 못 움직입니까? 어떻게 말을 타고 있는 나보다 느립니까? 나보다 빨라야지. 어? 뭐 하는 거야 이것들이 빠져가지고. 빨리빨리 안 가? 느려 터졌어 아주. 아주 요즘 덜 맞았지 이것들이. 살판 나나보지. 빨리빨리 안 가? 앞으로 가 이놈들아. 겁나 느리네. 어? 삼보일배 하면서 가나 뭐 이렇게 느려. 아, 돌격합니다. 앞에 옵니다. 서양 외놈들이, 아니 서양 외놈이 뭐야. 저 오랑캐들을 잡습니다. 오랑캐 아닌가? 왜구들을 잡습니다. 아니 미래에 드레스를 하고 계시는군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군요. 나라 안 지킬 거야 이놈들아. 좋아 좋아. 이거는 그냥 떠나요. 저 뒤에 위험해. 고니시 유키나카가 따라와서 나 죽일 수도 있어요. 제 스피드 무엇? 형 미안해. 와 이야스야, 마치 고니시 유키나카가 널 도와줄 것 같지 않니? 도와줄 것 같지 않니? 도와주네 이런 제기랄? 어우야. <laughs> 외국인 노동자라니. <laughs> 틀린 말은 아니네. 외국인 노동자. 제2의 고향 아닙니까? 제2의 고향. 내 나라다 생각하고 지켜야지. 저거 잡자, 저거 저거 저거. 할 수 있다. 못한다. 답 없다. 도망쳐라. 잘못했어요. 봐 임마. 여기 개막을 하고 있어.
도쿠가와 이에야스 원균 따라가고 있는 것 봐. 잡아버려야 되는데 저거. 이건 뭐야? 잘가. 포로로 붙잡혔습니다. 누구의 포로인가? 놈은 아니구만. 일로와 임마. 아이. 가토 기요마사의 포로네. 그럼 어디까지 실려가려나? 마스야마 아오모리 마을이 없는데? 얘한테 다니려나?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팔아주세요. 싫어. 아, 멍청한 놈. 아무도 널 도와주지 않아. 너 모르겠니? 너 널 도와주지 않는다고. 누구도 널 도와주지 않아. 네가 아무리 나라에 충성을 해봤자 네가 죽을 땐 너의 곁에 아무도 없어. 왜 그런 진리를 모르니? 왜 진실을 보지 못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사관님 군대에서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요. <laughs> 소원 수리에다 다 그어버릴 거야. 내가 먹지 말고 얘 경험치로 줘야겠다. 창병대 호플리테스로 바꿔야 되는데. 이 서서히 다가오는 압박감. 뛰어오지도 않고 천천히 걸어가는 저 압박감. 자, 이제 우리는 이 장창병들이 일본군을 쓸어버리는 거를 관전하고 있으면 됩니다. 넌 뭐야 임마. 뒤에 가서 네 친구들이나 도와 이 자식아. 뭘 뭐하고 있어 얘네.
형 가라. 이런 애들은 잡고 있을 필요 없어요. 굳이. 이렇게 힘없는 애들 그냥 풀어줬다가 나중에 군대 끌고 오면 그것도 가지면 돼요. 이거 괜히 그 뭐 했다가 잡힐 수도 있어요. 뒤쪽 애들한테. 조심해야 됩니다. 먹을래? 내가 돈 좀 벌었으니까 우리 직원들 복지를 좀 생각하도록 하죠. 야, 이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이 사과도 먹고 빵도 먹고 밥도 먹고 양배추도 먹고 치즈도 먹고 생선도 먹고. 아유, 잘 먹고 잘 사네 우리 병사들 아주. 외국 상인들도 다 죽여버리죠. 아니, 중립국을 건들면 안 됩니다. 히틀러의 최후를 보지 못했습니까? 땅들 수복은 궁수를 좀 키워야 될 것 같은데. 그만님이 22개월 매일매일 먹을 음식이에요. 그거 아닙니다. 알아요. 키요마사 저거 자르고 싶은데 별로 안 끌리나? 엥? 방금 뭐였어? 아니, 참. 아니, 야, 진짜 갑자기 이벤트 좀 나오지 마라. 그놈의 총사령관에 씨. 그래, 내가 한다 임마. 와, 야, 왜 이렇게 세? 한 군데 뺐나? 야, 인마! 모두 모여! 모두 모여! 전원 집합! 그렇게 내가 총사령관이 되길 원한다면 내가 해주겠다. 다 모여라. 야야야야야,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박재호씨 뭐하시는 거예요? 여진족이요? 글쎄요, 일단 일본을 이기고 생각을 해봅시다.
항공기수들 화살 쏘는 것 봐라. 자, 화살 쏩시다. 우리 궁수 왜 이렇게 적어? 내 병사들 때문에 그래. 자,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광해군을 왕으로. 아이, 나 선조 일로와. 아이, 선조래. <laughs> 기병대 일로와. 싸우지 말고. 다 죽어 임마. 저거 따자. 저거. 요거 따자. 요거. 일어나지마 임마. 보병 앞으로. 기병대 째. 아이씨, 내가 기병이 없으니까 째게 하지도 못하네. 고소공포증 있으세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수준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심하진 않아요. 아우, 노다치 놈들. 이격훈련 수고하세요. 파이팅. 죽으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데 뭐 어때요? 나 별로 고소공포증 오히려 없는 편에 속하지. 내가 정말로 이제 정말로 고소공포증 아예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정도 급은 아닌데 나 별로 안 심해요, 고소공포증. 가끔가다 막 러시아에서 막 이상한 놀이 유행한다고 막 그런 거 보면은 와 미친놈들 이런 소리 나올 정도는 있지만 별로 안 심해요 저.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같은 게임 하실 생각 없습니까? 뭔 게임인지 모릅니다. 야, 일로 안 와 선조야? 일로 와. 어디가 임마. 선조만 있으면 뚫을 수 있거든요.
아, 선조야. 아, 선조. 하긴 많다. 많다, 많다. 머릿수는 일단 삐등삐등하게 나왔는데 마운트앤블레이드 하극상 모드 하셨다고 실제로 하극상 하면 안 돼요. 아, 몰랑. 참이고 나발이고. 로그라이크 스토리 RPG 전략게임이요? 그냥 죄다 섞인 것 같은데. 제가 많이는 안 해봤지만 로그라이크건 스토리 RPG건 전략게임이건 다 해보긴 해봤는데 싹 다 짬뽕돼 있다고 보면 되는 건가? 병대 계속 전진. 병대 뚫고 올 수 있으면 여기까지 와라. 차라리 이거 평양 수송전을 한번 해가지고 적군 병력을 한번 갉아먹는 게 좋은데. 물론 지면은 게임 끝이지만. 근데 지원군 나온 거 같고 이쯤에서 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적들 수가 더 많으니까 어차피 위에서 싸우지 말고. 형들은 왜 이리 업그레이드가 안 되냐?
이놈의 암살자는 뭐 여기 올 때마다 있어. 행사요 무슨? 포로나 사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패 하나 사야 되는데 제가 무거운 장비 페널티 없는 걸 사야 되는데. 현악기 살까? 현악기? 일단 병력들 체력 회복 좀 해야겠는데. 도망치지 마. 두려워하지 마. 우리가 이겨. 아유 아파. 어쩌다 보니까 원래는 이제 우리 조선은 조선 나름대로 싸우고 나는 이제 나 나름대로 싸워가지고 나는 나 나름대로 커가지고 이제 일본군하고 싸우는 게 목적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그냥 내가 조선군을 이끌고 있어. 조선이 너무 개판이라 가지고 나밖에 이끌 사람이 없어. 원래는 내가 이끌 생각이, 내가 이렇게 조선 병력들이 이끌 생각이 아니었는데 나는 그냥 그냥 스파르타 군대나 이끌고 다닐 생각이었는데 내가 조선군을 이끌고 있어. 조선군의 희망이 돼버렸어. 내가 조선 막 도착했을 때가 제일 심했죠. 영주들 죄다 포로로 들어가 있고 내가 다 구해줬지. 한 명도 안 빼놓고. 우리나라 영주들 중에서 나한테 구출 안 당한 사람 없습니다. 내가 다 구해줬어. 한 명씩. 한 번씩은. 이미 구출 다 했어요. 조선 영주들. 지금 잡혀있는 게 원균인가? 원균하고 권율 잡혀있나? 걔네들 필요 없어. 우리 이순신 장군님만 살아있으면 돼. 후방에서 기병. 기병대 전방 돌격. 우리 평공기수들 노다치 사무라이한테 썰리는 것 봐. 노다치 사무라이 개사기. 리얼 개사기 진짜.
아, 아파. 병들이 좀 성급하게 돌격을 시켰다. 조금 더 간보다가 돌격시킬걸. 레벨업. 아, 아파. 상대 지원군 나왔나? 우리도 나왔고. 노다치 써는 것 봐요. 소름. 한 번 썰면 한 명씩 죽어나가. 이게 뭐야 도대체. 한 대 때리면 한 번 썰면 1킬이요. 이거는 일단 가져가고 편공기수나 이런 거는 그냥 선조한테 줄게요. 개성을 탈환해야 되는데 선조가 내 옆에 있어줘야 되는데 개성을 탈환하려면. 제발 네가 나에게 총사령관을 믿고 맡겼다면은 내 말을 한 번이라도 들어봐라. 네가 나의 진정으로 믿고 총사령관으로 맡겼다면은 날 한 번쯤은 믿어봐야 되지 않겠니? 이 손으로 준 총사령관인데. 도요토미 히데요시, 아, 이제 팔아 그냥. 이제 팔아.